어떤 예를 들어 수포성 무좀에는 뭐 이렇게 진균제에다가 스테로이드가 좀 들어가 있는 진균제, 그 다음에 발가락 사이에는 뭐 이런 진균제에다가 다른 성분의 진균제, 이렇게 특정을 지어서 얘기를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안녕하세요, 약꼼이에요. 오늘 얘기해 볼 것은 무좀약. 인스타나 유튜브를 봤는데 어떤 예를 들어 수포성 무좀에는 뭐 이렇게 진균제에다가 스테로이드가 좀 들어가 있는 진균제, 그 다음에 발가락 사이에는 뭐 이런 진균제에다가 다른 성분의 진균제, 이렇게 특정을 지어서 얘기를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상황에 맞게 나에게 맞는 처방을 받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근처 약국으로 가셔서 같이 상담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약은 테르비나핀이라는 성분이에요. 이 성분은 모든 무좀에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무좀이 생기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나 그, 어, 진행 상태가 되게 경미하신 분들은 요거 하나만 바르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에 바르시기가 힘드신 분 같은 경우에는 한번 바르면 발 쪽이 코팅이 돼서 효과가 육 주 정도 지속되는 원스 제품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잘 나와 있으니까 자기 생활 습관에 맞춰서 바르시는 게 제일 좋고요. 만약에 이전에도 이런 거를 많이 적용을 해 보셨는데 나았다가 뭐 또 생겼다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이제는 발라도 효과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기본적으로 테르비나핀 성분을 적용을 하시고 추가적인 다른 나프티핀이라는 성분이나 클로르트리마졸이라는 성분을 같이 병행을 하시면 양쪽에서 공격이 들어가는 거죠. 내성이 생긴 균들도 같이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피부 염증이라든지 다른 질환이 같이 병행이 된 것처럼 보이거나 약간의 각화증이 있거나 이럴 때는 피부 연화제를 사용을 하셔도 좋고 요런 스테로이드를 살짝 병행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거는 스테로이드에 진균제가 같이 들어가 있는 성분이고요. 아니면 다른 스테로이드를 같이 구매를 하셔서 시간차를 두고 바르시거나 혼합을 하셔서 바르시면 조금 더, 어, 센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혹여나 그 근처에 다른 상처가 나거나 하면 요런 감염 예방제도 같이 발라주시면 도움이 되겠죠. 요런 식으로 자기가 처해져 있는 상황이 모두가 다르기 때문에 너무 특정지어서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근처 약국에서 같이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